네, 축복받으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심은경 씨가 또 우리 관객분들에게 또 우리 선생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떤 특별한 편지를 준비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준비를 해왔는데 저기 네, 아 여기 네.
예. 어디 계시죠? 어, 직접 쓰신 거예요? 어, 편지를 가져오셨네요. 우리 심은경 씨의 목소리로 한번 심은경 씨의 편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이렇게 수상한 그녀 칠순잔치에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어, 어젯밤에 이렇게나마라도 제 진심을 전달하고 싶어서 편지를 쓰게 됐습니다. <laughs> 정말 많은 관객분들께서 저희 영화를 사랑해 주실 줄은 불과 개봉 전인 한 달 전까지도 몰랐습니다. 어, 저절로 고개가 숙여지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확고히 드네요. 영화 촬영 당시 제가 출연한 다른 영화들도 많은 소중한 추억과 기억이 남았었지만 수상한 그녀는 제게 특별한 영화입니다. 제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알려주었고 제가 하고 있는 연기라는 직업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더 감사함을 느끼게 해준 작품이에요. 그러기에 최선을 다해서 찍었습니다. 관객분들께 이러한 제 진심을 전달하고 싶었어요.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주셔서 감사하고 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관객분들은 이미 제 가족이나 다름없습니다. 수상한 그녀는 바로 가족을 의미하는 영화니까요. 정말 기쁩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칠순잔치 기념 특별한 날에 심은경 올림.
와, 아, 마음이 정말 따뜻하시네요. 아, 나문희 선생님 어떻게 심은경 양의 편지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유, 너무 기특하고 어쩜 이렇게 어른스럽고 촬영하는 내내도 신통했는데 이렇게 끝나고서도 또 신통하네요.
예. 예. 그렇군요. 아, 이뻐하시는구나. 박인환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들으셨어요?
너무 애늙은이 같아요. <laughs> 너무 마음이 속이 깊고 착하고 예, 너무 어른스러워요.
그쵸? 예.
예, 너무 대견스럽습니다.
예. 예. 우리 따님 자랑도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따님 자랑도 박인환 선생님. 김현숙 씨 어때요? 예.
욕만 하셔가지고 너무 친해가지고.
아니 뭐 자랑할 게 별로 없어요.
진, 진심이에요, 진심.
막대먹어갖고서
막대 먹어서.
근데 참 착해요.
아유, 유명하시죠.
예,
예.
그래도 술 많이 드시면 칭찬 한번 하세요.
예, 그리고
그래요.
예, 좋다고.
그리고 아직 저 결혼 못했어요.
아, 진짜 부,
어, 정말 크게 웃어야 되는데 정말 다들 슬퍼하시네요.
진짜, 진짜 부녀 같으시다.
예, 농담인데 정말 크게 웃으셔야 되는데.
아이고.
예.
그래요, 그래요. 자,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와도 같은 배우분들과 감독님의 선물 증정 시간이 있겠습니다.
어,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섯 분이 각각 선물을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셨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께 드릴 건지 어떤 의미 있는 분을 뽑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최연소 관객, 최고령 관객, 혹은 뭐 가족끼리 오신 분, 뭐 연인끼리 오신 분 이렇게 선정을 직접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어, 감독님께서 준비하신 선물을 한번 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어떤 선물이죠, 감독님? 예, 마이크를 좀 전달해 주시겠어요?
예, 이거는 오드리 헵번 포스터고요.
예, 제가 어, 우와,
이건 제 지난 영화 아직 수상한 그녀 DVD가 안 나와서 도가니 사인한 CD, DVD입니다. 그래서 어떤가요?
우와, 너무 예쁘다 오드리 헵번.
그렇죠? 예, 티파니에서 아침을 오드리 헵번 같은데 예, 은경양보다는 좀 덜 이쁘네요.
예. 와.
그래도.
청춘 사진관에 걸려있던 거.
그래요. 일단 감독님께서 요 선물을 어, 준비하셨고 또 진영 씨는 어떤 선물 준비하셨나요?
네, 저는요.
예. 잘 들어드릴게요. 예. 어, 사인 CD인가요? 사인하신 거 직접 하신 거예요?
네, 제 사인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멤버들
와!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이야.
어제 마지막 방송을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멤버들의 사인을 담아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예. 아, 욕심나네요, 이 선물. 아, 좋습니다. 예. 자, 이어서 또 심은경 씨의 선물도 한번 미리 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예, 잠시만요. 자, 어떤 선물이죠, 심은경 씨는?
제 선물은요, 어, 양산.
네. 어, 양산! 야 영화 속에서 또 양산 중요한 소품인데.
그래서 저희 영화의 어떤 그런 장면 장면을 다시 되새기고자 제가 직- 준비한 선물이거든요.
음. 역시, 역시.
네.
좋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이 선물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 결정되고요. 나문희 선생님께서 어떤 선물?
네, 이 선물은요, 이 안에 비밀이 들어있어요.
어.
잘 열어보세요.
그래요. 제가 미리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나문희 선생님이 바리스타로 출연하시잖아요. 그래서 커피와 텀블러 세트를 준비하셨대요. 아, 아주 센스 있는 선물 감사드리고요. 박인환 선생님은 과일 바구니인가요?
아, 예, 저는 저 과일 바구니.
복숭아 드시면 안 되잖아요. 복숭아. 복숭아 없어요. 아, 복숭아 없다, 없어.
복숭아 뺐어요, 그래서.
근데 어, 이 영화 속에서 어, 제가 오말순 여사가 저한테 복숭아 선물을 이렇게 많이 했어요.
예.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어요.
아. 아.
어, 그래서 이번에는 복숭아를 빼고 빼고 예, 바구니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김현숙 씨 선물은 어떤 거예요?
네, 저는 나영이가 극 중에서 노처녀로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극 중에서요.
극중에서.
그래서 <laughs> 어, 많이들 관리하시고 좋은 곳에 시집 가시라고 먹는 에센스 이너비 준비.
화장품? 와우! 아, 먹는 선물 좋습니다. 자, 선물이 이제 여섯 개 굉장히 좋은 선물들인데 뭐 마음 같아서 여러분께 다 드릴 수 있겠지만 어쩔 수 없이 옆에, 어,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께 선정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떤 특별한 의미를 담으셔서 한번 우리가 선정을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마이크를 예 전달해 주실까요? 잠시만요. 어떤 분께 선물을 드리고 싶으십니까?
어, 가장 단체로 많은 수의 가족이 오신 분이 있나요?
어, 좋습니다.
세 명 이상 가족이 동시에 오신 분.
다섯 명? 여섯 명 손 들어보세요. 와, 그 여섯 명 이길 수 있나요?
아,
없죠?
없다, 없다, 없다.
예, 가족한테 드리겠습니다.
자, 대표 한 분만. 네. 어, 저희 잠시만 계시면요, 저희가 예, 다 이제 선정한 이후에 또 배우분들 포옹의 시간까지 해야 되니까. 오, 좋습니다. 예. 근데 진영 씨는 안 돼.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예. 진영 씨는 어떤 분께 선물을 주고 싶으세요?
연세가 가장 많으신 분.
어, 최고령 관계. 자, 몇 년생이시죠, 실례지만? 58년생보다 나이가 더 42년? 35년생이세요? 35년생보다 더 나이가 많으신 분 계세요? 네? 네? 49년생 안 돼요. 안 돼요. 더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가 좀 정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 41년생이 제일 많으신 거죠? 우리 아버님 축하드립니다. 예, 모시겠습니다. 41년생이면은 와, 75이네요.
아무래도 손녀분이나 손자분 계시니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 역시 우리 진영 씨 특별한 의미를 담으셔서 잠시 후에 또 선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심은경 씨는 어떤 분께 드리고 싶으세요?
어, 어머님하고 같이 오신 분입니다.
어,
어머님하고.
어머님이랑 같이 온 분들, 예. 그러나 이분들 중에 다 드릴 수는 없고 한 분을 선정하셔야 되는데, 딸, 따님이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엄마와 따님 같이 오신 분 안 계세요? 엄마와 딸?
자, 잠시만요. 여러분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고요. 엄마와 딸만 한번 손 들어주시겠어요?
어머님과 딸, 따님.
어머님과 딸. 그 중에 가장 연장자. 그래.
어머님 연장자.
예, 그 중에 어머님이 제일 연장자신 분.
예, 어머님 연장자 안 계세요?
49년생? 49년생보다 많으신 분 계세요? 없으시죠? 46 계세요? 아, 우리 어머님들 정말 알겠습니다. 어머님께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오세요. 예. 49년생이시니까, 예.
아, 저는 환갑인 엄마한테 드리겠습니다.
어머님이, 네?
환갑인 엄마.
화, 오, 올해 환갑을 맞으신 분 계세요? 아까 계시죠? 오늘 생일이세요? 어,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저희 진행요원분들 잠시만 좀 안내에 따라주시고요. 아, 역시 배우분들의 선물이 워낙 좀 고퀄리티의 선물이니까 아, 욕심 많이 내시네요. 박인환 선생님께서 어떤 분 주시고 싶으세요?
아, 저는 에, 부부 같이 온 커플한테 드리겠습니다.
부부!
근데 되도록이면 나이가 더 좀 드셨으면 좋겠어요.
부부! 부부 계세요?
부부, 부부가.
부부인데 나이가 좀 많으신 분. 맨 뒤에 우리 아버님, 어머님? 아, 아까 선물 받으셨죠? 근데.
어, 어서 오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우리 어머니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네. 아, 특별히 부부를 선정하신 이유는 우리 선생님? 부부, 예.
제가 아, 이 영화 속에서 이루지 못했으니까 대리만족으로 아, 아.
아, 아 센스 넘치시네요. 그래요, 예.
왜요, 선생님? 열린 결말이었잖아요, 이거. 김수현 씨로 변했을 때는 됐을걸요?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열린 결말로 끝났는데 왜?
네. 자, 이제 마지막 김현숙 씨. 어떤 분께 선물을, 예.
계실지 모르겠네요. 저는 나영이가 아무래도 또 저기 노처녀였으니까 서른일곱 말띠 시집 안 간 분 계세요?
예. 서른일곱.
깜짝이야. 어이 깜짝이야. 어 나랑 짠줄 알 거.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저기, 행사 같이 다니시는 분 아니시죠?
어 러시아 식판처럼 막 짠 줄 알 거 아니야 나랑. 아 모르는 모르는 분이에요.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예. 세트링
자, 여러분들 많이 아쉬우시겠지만 그래도 행운의 당첨자분들에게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짠 것처럼 예.
예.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한 분씩, 어, 어떤 분께 선물 받으셔야 돼요? 어, 감독님께 선물 받으시고요. 우리 배우분들 악수 내지 포옹하고 저쪽으로 퇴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악수 나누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부럽다. 고맙습니다. 영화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아버님. 우리 어떤 분께 선물, 진영 씨 선물 받으시면 되죠? 예. 아, 악수 배우분들과 악수 나누시고요. 감독님과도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예. 자, 이어서 어머니께서도 선물 받으시고 악수 나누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양산 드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또 어떤 선물 받으시면 되죠? 아, 나문희 선생님. 자, 좋습니다. 악수하시고 나문희 선생님께 선물 받으시면 돼요. 우리 감독님과 악수 나누시고, 예. 아이고, 그냥 선물에 눈이 어두우셔서. <laughs> 고맙습니다. 아, 한번 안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네. <laughs> 그래요. 또 어디 계시죠? 네. 선물, 아이고, 선물 받아가시고요. 감독님과 악수 나누시고, 이제. 예. 아이, 감사합니다. 칠순잔치를 축하합니다. 칠순을 축하드리고, 700만 관객 돌파도 축하드리고요. 과일 바구니 드실 수 있죠? 아유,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 한 분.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 바로 37 노처녀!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그냥 처녀라고 합시다.
그래, 그래요. 노처녀. 김현숙 씨의 선물.
팽팽해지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내년에 꼭 합시다.
아. 행운의 주인공 여섯 분께 박수 한번 주세요.